안녕하세요. 구명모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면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반드시 매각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부동산을 반드시 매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매각을 해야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개인회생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을 한다 해서 부동산을 반드시 매각할 필요는 없는데요. 다만 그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은 경우에는 이 부동산을 매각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담보대출이 없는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 그럴 경우에는 그 부동산의 가액을 청산가치, 재산가치에 반영만 하면 그 부동산은 여전히 소유한 상태에서 개인회생을 할 수 있고요. 이 부동산을 매각하는 것은 자유예요. 개인회생 중에 팔아도 상관없고 개인회생 전에 팔아도 되고 개인회생 이후에 매각을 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은 경우에는 얘기가 달라지는데요. 이 담보대출을 받은 경우에는 담보대출을 해준 채권자가 경매를 신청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면 그 담보대출을 해준 채권자, 은행 있죠? 그 은행도 개인회생 채권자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채무자는 기한이익이란 것을 상실하게 됩니다. 기한이익은 쉽게 설명드리면 내가 몇 년간 대출을 받기로 하고 그 기간 동안 원리금을 잘 납부하기만 하면 채권자로부터 원금 추심을 받지 않는 것을 말하는데요. 개인회생을 하게 되면 이 기한이익이란 것을 상실하게 되기 때문에 채권자가 즉시 채무 원금 전액을 달라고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방법이 경매 신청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만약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집을 담보로 대출받은 상태에서 개인회생을 하는데 그 집에 계속 거주하고 싶다. 그러한 경우에는 경매가 진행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채권자에게 담보대출을 해준 채권자죠. 그 은행에 개인회생 사실을 고지를 하고요. 그 후에 그 채권자로부터 경매 진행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개인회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채권자로부터 확인을 한 후에 채권자가 원리금만 잘 납부하면 경매 신청을 하지 않는다고 하거나 또는 우리는 무조건 경매를 한다라고 고지를 받으면 그에 맞춰서 개인회생 진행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경매가 진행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순전히 채권자의 의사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경매를 막을 법적 권한은 없어요. 그래서 미리 확인을 한 후에 개인회생을 진행하게 됩니다.
다만 주택담보대출 채권 연계형 개인회생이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이 제도를 이용하면 여전히 부동산을 보유한 상태로 개인회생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 제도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실무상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지 못하고 있는데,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6억 원 이하여야 되고 부부의 합산소득이 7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1주택자여야 하고 근저당권자, 그 금융기관이 신용회복위원회와 협약이 되어 있는 기관이어야 해요. 이러한 조건들에 부합하는 경우에만 신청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법원도 모든 전국 지방법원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현재 이 제도를 활용할 수 있는 법원은 서울회생법원, 수원지방법원, 청주지방법원, 춘천지방법원, 창원지방법원만 이 제도를 활용할 수 있고, 그 외의 지방법원에서는 이 제도 자체를 아직까지는 활용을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창원지방법원이나 청주지방법원이 관할하는 지역에 거주하고 계시고 그 부동산 가액이 6억 원 이하이고 또 1주택자고 부부 합산소득이 7천만 원 이하인 상태에서 이 집에서 거주하는 것을 목적으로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된다면 주택담보대출 채권 연계형 개인회생 제도를 활용해서 또 집을 보유한 상태로 개인회생을 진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실무상 적극적으로 활용되지 못하는 그러한 단점이 있기 때문에 주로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는 미리 채권자의 동의를 얻어서 그 주택을 보유한 상태로 개인회생을 하거나, 또는 주택담보대출 금액이 상당히 높은 경우, 최근에는 부동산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서 오히려 주택 가격보다 담보대출 금액이 더 높아지는 역전현상이 발생하기도 하거든요. 그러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경매로 부동산을 처분하고, 그렇게 해서도 담보대출 채권자에게 갚지 못한 돈은 개인회생 채권에 포함을 해서 모두 면책을 받도록 그렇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개인회생을 한다 해서 그 부동산을 반드시 매각할 필요는 없지만 담보대출을 받았다, 그 경우에는 미리 법무사와 상의를 해서 확인을 한 후에 개인회생 신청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내용 보시고 이해가 잘 안 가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 신청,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